휘트니스 피플 건대점을 어떻게 방문하게 되셨나요?
인터넷에서 집이랑 가까운 거리에 있는 피트니스 센터를 찾아보다가 여성 전용 헬스장이라는 곳이 있어서 후기를 찾아봤는데 후기가 굉장히 다 긍정적이고 좋은 리뷰들이 많아서 상담을 예약하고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직원분이 엄청 친절하게 소개를 해주셔서 어, 좋은 첫인상으로 남았습니다.
시설 이용해서 어떤 부분이 만족스러우신가요?
어, 일단 여성 전용 헬스장이어서 어, 여성들의 체형에 맞는 기구들이 있어서 제일 좋았고, 그리고 최신 기구들도 많아서 운동할 때 여러 가지 다양한 기구를 사용해 볼 수 있는 게 가장 좋았고, 두 번째로는 헬스장에 있는 샤워장, 샤워실이랑 탈의실이 되게 넓고 깨끗해서 할- 샤워할 때마다 기분 좋게 하는 것 같습니다.
소영 선생님과 수업에서 어떤 부분이 만족되시고 또 앞으로의 기대 효과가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소영 선생님이랑 처음 수업을 시작했을 때부터 체형 분석이랑 처- 제 체력에 맞춰서 운동 계획을 잘 짜주셔서 그거에 맞춰서 더 효율적으로 운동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제일 어려웠던 게 기구 사용법 같은 거였는데 기구 세팅법부터 차근차근 알려주셔서 더 이해가 잘 되게 운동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할 때마다 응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더 기분 좋게 운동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여름인데 체중 감량도 성공하고 체력도 향상시키고 싶습니다.